술래잡기, 고무줄놀이, 말뚝박기, 망까기, 말타기, 놀다 보면 하루는 너무나 짧아.
아침에 눈 뜨면 마을 앞 공터에 모여 매일 만나는 그 친구들, 비싸고 멋진 장난감 하나 없어도 하루 종일 재미있었어.
좁은 골목길 나지막한 뒷산 언덕도 매일 새로운 큰 놀이터, 개울에 빠져 하나뿐인 옷을 버려도 깔깔대며 서로 웃었지.
어색한 표정의 단체 사진 속에는 잊지 못할 내 어린 날 그 보물들.
술래잡기, 고무줄놀이, 말뚝박기, 망까기, 말타기, 놀다 보면 하루는 너무나 짧아.
좁은 골목길 나지막한 비싼 언덕도 매일 새로운 큰 놀이터, 개울에 빠져 하나뿐인 옷을 버려도 깔깔대며 서로
친구예요. 다슬기예요. 얘 나왔어요. 근데?
나도 한 개만.
다슬기.
달팽이! 달팽이! 망까기, 말타기, 놀다 보면 하루는 너무나 짧아.
어색한 표정의 단체 사진 속에는 잊지 못할 내 어린 날 그 보물.
좁은 골목길 나지막한 비싼 언덕도 매일 새로운 한 놀이터. 개울에 빠져 하나뿐인 옷을 버려도 깔깔대며 서로 웃었지.
다슬기 엄청 많아요. 술래잡기 고무줄놀이 말뚝박기 말타기 말타기 나랑 같이 쓰레기 줄 사람.
뭐야, 쓰레기? 어? 우와. 응, 없어요.
어색한 표정에 단체 사진 속에는
진짜 엄청 큰 거 잡았어요. 뭐예요?
뭘 잡았다고요?
이게 다슬기 아닌데 그냥?
그 뭐예요?
고양이.
헉, 어디 보여줘.
이게 진짜 달팽이. 우와.
이게 달팽이라고?
이게 진짜 달팽이라 부르는 거 이건 다슬기.
오.
민들라.
아침에 눈 뜨면
<laughs> 민준이.
마을 앞 공터에 모여 매일 만나는 그 친구들.
민준이.
선생님 물 있어요?
물?
야야 올라왔어. 물 한 입.
물,
아니 야 지연아 지연아.
물 막혀요?
하루 종일 재미있었어.
물 마시는 물. 지훈아, 마시는 물?
네.
좁은 골목
야 묻었다. 저도 다 마신 거 주세요. 여기다가 다 주세요.
나지막한 뒷산 언덕도 매일 새로운 큰 놀이터.
네, 저 다 마신 거 좀 주세요. 다 수 있어? 나? 있어?
무료로 갈 수 있었으면 내가 할머니 집 근처에 있는 다슬기 많은 데다가 데려다 줄 수.
개울에 빠져 하나뿐인 옷을 버려도 깔깔대며 서로 웃었지.
어색한 표정에 단체 사진 속에는 잊지 못할 내 어린 날 그 보물들.
술래잡기 고무줄놀이 말뚝박기 망까기 말타기 놀다 보면 하루는 너무나 짧아.
I am ground 자기소개하기. 나는 윤서. 나는 예빈. 나는 민주. 나는 유식. 나는 미. 나는 지우. I am ground 지금부터 시작. 예빈. 유식 셋.
유식 유식 유식.
민주 셋. 민주 민주 민주. 민우 넷. 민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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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우. 예빈 다섯. 민주. 민우 다섯. 민우. 근데 우리 넷까지만 돼. 내 다섯. 민주 넷. 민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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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주. 민우 셋. 민우 민우 민우. 예빈 셋. 예빈 예빈 예빈. 유식 너부터 시작. 민준 셋. 민주 민주 민주. 예빈 둘. 예빈 예빈. 민서 민서. 민서 셋.
민서 민서 민서.
예빈 예빈. 민준 하나. 민준. 예빈 셋. 예빈 예빈 예빈. 민우 하나. 민우. 민준 셋. 민주. I am ground 민호부터 시작. 예빈 넷.
내려와.
민준부터 시작. 민우 셋. 민.